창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협동조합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사실 사업이라는 게 혼자 시작하려면 정말 막막하잖아요. 자본은 어디서 구하지? 아이디어는 괜찮을까? 운영은 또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찌끈거리죠. 그런데요, 이런 부담을 확 줄이고 오히려 힘을 합쳐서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네, 바로 그게 오늘 이야기할 협동조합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도대체 협동조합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 정의를 통해 그 본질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법을 한번 볼게요. 협동조합 기본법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합원의 이익도 챙기면서 동시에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에도 좋은 일을 하는 사업조직이다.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다 같이 좋아지는 걸 목표로 한다는 거죠. 그럼 세계적으로는 어떻게 볼까요? 국제협동조합연맹 아이씨에이의 정의를 보면 자발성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죠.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슷한 고민이나 필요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 이거 한번 같이 해결해 볼까? 하고 스스로 모여서 만든 조직이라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정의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는데요. 바로 이용자가 주인이라는 겁니다. 일반 회사처럼 돈 많은 주주가 주인이 아니고요. 이 서비스를 실제로 이용하는 바로 우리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이용한 만큼 혜택도 더 많이 가져가는 아주 합리적인 구조인 거죠. 네, 개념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한테 뭐가 어떻게 좋다는 건지 한번 현실적인 혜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협동조합의 진짜 매력은요, 어느 한쪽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소비자, 생산자, 일하는 근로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 전체의 이익이 돌아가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뭉치면 힘이 세지잖아요. 다 같이 물건을 사서 중간 유통 거품을 싹 빼고 좋은 품질의 물건이나 서비스를 훨씬 싸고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삶의 질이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생산자에게는 이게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어요. 어디에 팔아야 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소비자 조합이랑 바로 연결되니까 제값 받고 팔 수 있고요. 또 미리 계약을 해서 아, 올해는 이만큼만 만들면 되겠구나 하고 안정적으로 계획을 세울 수도 있죠. 그리고 요즘 고용 불안 때문에 걱정 많으시잖아요. 근로자들이 아예 직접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우리를 자르겠어요? 우리가 주주이자 직원인 거죠. 회사가 잘 되면 그 이익이 바로 내 월급으로 이어지니까 다들 으쌰으쌰 하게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좋은 협동조합은 대체 어떻게 굴러가는 걸까요? 일반 회사랑은 다른 아주 특별한 운영 원칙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협동조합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바로 의사결정 방식. 주식회사는 어때요? 일주에 일 표. 그러니까 돈을 많이 투자한 사람 목소리가 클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자본 중심이죠. 그런데 협동조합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는 한 사람당 딱 한 표. 내가 돈을 얼마를 냈는지는 전혀 상관없어요. 모든 조합원이 동등하게 딱 한 표씩만 행사하는 거죠. 이게 바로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진짜 민주적인 방식입니다. 이것 말고도 매력적인 점들이 더 있어요. 우선 뜻이 맞는 사람 다섯 명만 모이면 누구나 만들 수 있고요. 또 사업하다가 혹시 잘 안 되더라도 내가 투자한 돈만큼만 책임지면 되니까 안전해요. 이걸 유한 책임이라고 하죠. 가입하고 나가는 것도 자유롭고요. 마지막으로 금융이나 보험 분야만 빼고는 거의 모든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겠죠? 자, 이제 여러분이 만약 협동조합을 만들기로 결심했다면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일반으로 갈 것이냐, 사회적으로 갈 것이냐. 이 선택은 아주 간단한 질문에서 출발해요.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뭔가? 만약 조합원들의 경제적 이익, 즉 수익을 내고 배당금을 나눠 갖는 게 최우선이라면 고민 없이 일반 협동조합이고요. 아니야, 우리는 돈 버는 것보다 지역사회에 좋은 일을 하고 공익적인 가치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사회적 협동조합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두 가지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 협동조합은 한마디로 영리법인입니다. 그래서 설립도 신고만 하면 되고 돈 벌어서 조합원끼리 나눠 가질 수 있죠. 반면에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법인이에요. 공익이 목적이니까 설립부터 장관의 인가를 받아야 해서 훨씬 까다롭고요. 전체 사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공익사업으로 채워야 합니다. 당연히 수익이 생겨도 배당은 절대 안 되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문을 닫게 되면 남은 재산은 다 국가나 다른 비영리 단체로 가게 됩니다. 완전히 다른 길이죠. 네, 지금까지 협동조합이 무엇인지부터 어떤 장점이 있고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까지 쭉 훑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정보를 가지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차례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한다면 과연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사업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공동체를 위해 협동조합이라는 아주 특별한 가능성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